이제 그 민주주의와 주민자치라는 주제로 그 발제를 해야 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민주주의가 뭔지 잘 모릅니다. 주민자치도 잘 모릅니다만은 알려고 애는 써본 정도 가지고 이제 오늘 그 이제 억지로라도 이제 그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 다 동원해서 동네 민주주의와 주민자치가 어떻게 연관됐으면 좋은지라는 이제 방향에 두고 한번 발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가기 전에 이제 구조 기능의 문제에 있어서 주민자치나 민주주의 구조와 기능 문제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구조가 악이 될 경우도 있고 선이 될 경우도 있습니다. 기능이 악이 될 경우가 있고 선이 될 경우도 있는데, 지금 현재 이제 그 동네를 중심으로 했는 주민자치 제도나 민주제도가 악이냐 선이냐, 기능이 악으로 작동하느냐 아니면 선으로 작동하느냐, 이제 이런 데 대해서 이번에 이제 그 발제를 통해서 통찰을 한번 해보려고 했습니다만은 제가 식견이 너무 짧아서 명쾌하게 다 설명 못 드리더라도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또 발제를 저 혼자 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넉넉할 것 같습니다. 어제 세션에서는 10분 교수님이 발제를 하시니까 아주 부담 없이 이렇게 진행이 잘 됐는데, 능력이 부족한 제가 이게 한 40, 50분을 진행을 해야 되는 게 저한테는 상당히 큰 부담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민주주의 문제에서 이제 보통 저희들이 현장에서 느끼는 문제는 대의민주주의가 이제 우리가 원하는 사항들을 모두 대변해 주지도 못하고 모두 해결해 주지도 못한다. 이 이야기는 그 대의민주주의가 어떻게 보면 이 대의에서 대의 결핍을 하고 있고 심의에서 결핍을 하고 있다라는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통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의민주주의를 보완한다면 이제 직접민주주의 요소를 보완한다고 해서 한 것이 이제 주민투표, 주민발안, 주민소환인데, 이게 지금 한국에서는 이 제도는 분명히 있습니다. 작동은 거의 하지 않습니다. 이게 김두관 장관 때 발의가 돼서 통과된 걸로 제가 기억나는데, 그때 이 법안 입안을 담당했던 분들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제 혁신에 중점을 두기보다는 안정성에 중점을 두고 이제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선출된 선출직을 보호하는 측면이 더 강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그 직접 민주제가 보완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고요. 이제 특히 이제 그 시도나 시군구 차원에서 문제는 그렇다 손 치더라도 읍면동 밑에 있는 지역사회 문제에서는 대의민주제조차도 도입되지 않아서, 근데 행정조직입니다. 그러니까 더 민주주의에 대한 결핍이 강하다. 민주주의에 대한 요구가 더 강하다. 그런데도 제도적으로는 전혀 보장이 없다. 그래서 이제 주민자치 문제가 대두가 되는데, 한국에 지금 주민자치라는 이름의 제도는 있습니다만은 그 제도가 과연 주민자치 제도인가 아닌가 문제는 이따가 정책평가 차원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민들의 능력이 관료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보다가 결코 못지않을 뿐더러 다양성에서는 관료 능력보다가 훨씬 더 앞서고 또 전문 능력에서도 주민들의 능력들이 더 앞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시골 경우는 틀린다고 합니다만은, 자, 이런 경우에 그 주민들의 능력을 굳이 관료들의 행정력 안에 가두어서 발휘되지 못하게끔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발현되는 시스템을 이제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데 거기에 관해서 이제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봤을 때, 전 정치학의 문외한입니다. 이제 정치학 과목을 들은 거는 제가 가톨릭대학 신학과에 공부할 때 그 이제 다 법학개론하고 정치학개론은 꼭 문학개론하고 세 가지는 교양 과목으로 듣습니다. 이제 그때 한번 들은 거 이외에는 없어요. 그때 슈미트 얘기를 들은 게 제가 아마 정치학 강의의 마지막이랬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해보면 그 지역에서는 늘 뭐 정치학에서 얘기하는 평등과 자유 이 두 이제 두 가지가 모순적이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어떤 그 대결 현상들이 그 지역에서 늘 발생합니다만은, 저는 이 두 관계가 긴장 관계라고 파악을 해서 이 긴장 관계는 그 긴장을 해소했을 때 해소하기 이전보다가 훨씬 더 높은 차원에서 많은 문제들을 해결하고 또 바람직하게 해결한다고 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관해서는 이제 제가 어디서 이제 이때 이걸 느꼈냐면, 그 유학을 공부할 때 또에맹이라는 학자가 그 인과 예는 모순 관계가 아니라 긴장 관계인데 인과 예를 어떻게 이 긴장을 숙성시키냐는 문제를 가지고 이제 그 제기했던 그 논문들을 한번 읽으면서 그때 이제 여러 가지 많이 정리를 했습니다. 이때 이 긴장 관계를 해소시켜 줄 수 있는 이제 기제가 뭐냐 봤을 때 저는 마을의 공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네 사람들이 수용하고 이제 실천할 수 있는 공공이 있다 그러면 저는 이 긴장 관계가 아주 바람직하게 어떤 그 마을 발전의 동력으로 이제 작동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마을이 그냥 있는 정부의 통치 대상인 마을이 아니라 스스로 자주권도 자율권도 가지는 이제 그 마을을 이제 그 민주공화 마을이라 그럴까요? 이렇게 만들면 저는 얻는 것이 훨씬 더 이제 맞다고 생각을 하고, 민주공화 마을의 원리가 주민자치의 기본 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런 면에서 이제 이 다양한 정의를 내려봤습니다. 제가 이제 그 주민자치를 처음으로 이제 관심을 가진 것이 1999년 그 주민자치센터 설치에 관한 이제 정책을 연구할 때부터 이제 관심을 가졌는데, 이제 그때부터 관심을 가져 20년이 됐습니다만은 주민자치에 관한 정의가 없습니다. 이제 왜 없느냐 하면 서구는 주민자치가 워낙 뭐 이게 그 생활 안에 제도 안에 녹아있기 때문에 주민자치라고 별도로 분리해서 굳이 정의를 해서 주민자치 요소를 도입하자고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서구나 이 유럽 쪽에서는 주민자치 정의가 아예 없습니다. 이 요소가 없었던 일본이 주민자치를 정의했는데, 일본이 정의했는 것도 일본 사회하고 우리하고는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그 정의가 전혀 맞지 않습니다. 그 제 나름대로 해봤을 때 상당히 복잡하게 그냥 종합적으로 학술적인 어떤 연구는 여기서 전혀 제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지역이 먼저 나오고요. 무슨 일을 할 것인가 하면 생활관계인데 친목, 민원, 사업입니다.
여기서 친목과 민원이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한국에서 공무원들이 주민자치회를 기획할 때, 제도를 기획할 때는 요것만 딱 고려하지 이 둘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주민자치가 되질 않습니다. 이 두 가지가 빠지면 안 됩니다. 주민 그랬을 때 주소만 둔 사람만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그 안에 사업주도 많고요. 실제는 출향에 있는 인사들이 그 고향에 관한 애정들이 많은데 이 사람들도 다 배제시켜버리면 그냥 무미건조한 주민자치가 되는데 지금 이제 이 문제도 이제 전혀 제외되어 있습니다. 스스로인데 자발, 자주, 자율인데 여기서 이 자율이 이게 전부 다 합하면 이게 자율입니다. 그냥. 그 autonomy를 철학적으로는 자율로 번역하지만은 정치나 행정적으로는 자치로 번역을 합니다. 그 자율 안에는 이 자발이 없으면 자율이 되지도 않고 자주 없으면 자율 되지도 않는데 굳이 이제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 개인 차원에서 검토할 때는 자발성을 검토해야 되고요. 외연으로 검토할 때는 자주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검토해야 되고 시간적으로 흐름을 이제 생각할 때는 자율을 검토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눠서 검토하기 위해서 한 거지 실제는 이것 전부 다가 이제 그냥 autonomy 하나로 통일됩니다. 그러니까 autonomy 하나로 얘기하면 이 구체성이 생략되는 것도 있어서 제가 그냥 다 끄집어냈다고 말씀 주시면 되고요. 실행한다는 거는 경영학에서는 plan do see 이건 뭐 그냥 ABC인데 여기 인풋 아웃풋까지 들어갑니다. 프랑스 같은 경우는 인풋 아웃풋까지 고려되는 이제 마을 자치가 있습니다. 고민해서. 근데 우리는 인풋 아웃풋에 관한 권한은 안 줍니다. 영국도 parish가 인풋 아웃풋에 관한 권한까지는 안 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체계는 조직 절차 자원입니다. 이 자원 예산이죠. 이제 절차는 권한입니다. 조직은 어떻게 보면 무슨 일을 할 것인가 사명을 설계하는 겁니다. 이걸 주민자치라고 하는데 대한민국에서 주민자치를 설계한다면서 이 요소들을 전부 다 고려했는 정책이 있느냐 아니면 얼마 정도 고려했느냐인데 어제 저녁에 김영 회장님 모시고 이제 김부겸 장관하고 얘기할 때 그런 얘기했습니다. 이제 어떤 얘기를 드렸냐면 시군 군은 작동할 때 실질적으로 행정이 80%고 입법이 15%고 사법이 5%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행정 만능주의에 빠져서 행정 원리로만 작동되니까 사회 원리도 정치 원리도 다 죽어버린다. 그러니까 앞으로 분권을 한다면 지역에서 정치 원리가 행정 원리는 50% 미만만 작동하고 정치나 사회 원리에 기반해서 설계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더니만 뭐 끄떡끄떡 하셨습니다. 뭐 구체적인 얘기는 다음에 언제 좀 기회 있을 때 좀 구체화해서 드리기로 하고요. 이런 어떤 주민자치에 관한 이제 통찰을 위한 이제 안목들을, 방법들을 제가 한번 짚어봐 드렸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주민자치의 중요한 지점 하나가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이제 여기 요거 말이 조금 틀렸습니다. 국가주권이라고 보통 이제 제가 써야 이제 맞는 말인데 그냥 주권인데 제가 편의로 국가라고 붙였습니다. 국가는 주권을 취득하기 위해서 이제까지 전쟁을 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지 않으면 국가주권 취득 못했습니다. 자, 국가가 주권을 전쟁을 해서 취득을 했으니까 시도도 시군도 전쟁을 해서 주권을 취득해야 된다. 자치권을 취득해야 된다. 이 반란이죠. 이제 이 반란이 일어나지 않게 만들려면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분권을 해야 됩니다. 이제 주민들도 반란하기 이전에 분권을 해야 됩니다. 이게 반란이라는 것이 나쁜 의미가 아니고요. 김영 회장님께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일본에서 democracy 번역하라고 그러니까 제일 첫 번역이 하극상입니다. 하극상 맞습니다. 일본 입장에 봤을 때 에도 시대 때 그 이제 천황제 하에서 봤을 때는 아래 것들이 감히 위에 덤비는 게 하극상이죠. 근데 이 용어가 이어령 선생님 말씀 들으면 해방 이후까지 썼습니다. 동경대에서. 이럴 정도로 이제 했다고 그러는데, 자, 이제 현상으로 봐서는 제가 보기에는 다분히 이제 에도 시대에 맞게 인식을 했다는 생각 들고요. 그래서 저는 번역을 해서 쓰기를 주민자치는 유쾌한 반란을 일으키는 것이고 바람직한 하극상을 하는 거다. 뭐 이렇게 이제 제가 여러 번 이제 글을 썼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마을이 마을 공화 마을로 되도록 분권을 하려 그러면 어떤 것을 분권해야 되냐면 첫 번째 지역을 만들어줘야 되고요. 계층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거 이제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주민자치회를 주민들이 자치로 구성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분권해줘야 되고요. 생활관계를 주민이 자치할 수 있도록 주민자치 사업을 이제 주민자치회로 분권을 해야 됩니다. 이제 이 분권의 중요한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일본 주민자치회 같은 경우는 이제 노인 인구당 1인당 14,000엔 정도를 이제 65세 이상 노인한테 주민자치회에다 예산을 드립니다. 드리면서 정부에서 하지 않는 노인복지를 알아서 하십시오.
그러면 그 예산을 통해서 주민자치 사업을 할 수 있는 권한이 분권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이 정반대입니다. 사업하려면 공무원한테 일일이 결재 다 받고 시군구원한테 결재 싹 다 받아야 됩니다. 자치가 아니죠, 이제. 자, 이렇게 본다 그러면 이 분권이라는 문제가 그리 호락호락한 문제는 아니다. 이 저 분권 위해서 저 아무리 싸워도 국회의원들 꼼짝도 안 합니다. 안 하려고 합니다. 이제 한 말씀 좀 드리고요. 이제 분권을 하려 그러면 어떻게 분권해야 되냐면 이 국가 밑에 지방자치를 두고 이 주민자치를 두고 수직적으로 이렇게 계열화시키는 게 아니라 각각이 독립되도록 이렇게, 물론 이제 제가 봤을 때 전 국가적인 범위와 시도 시군구 범위와 마을 범위가 이제 실제 국가 정책을 하다 보면 마을까지 중복이 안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지만 중복되는 것들을 이제 plan do see 할 때 하도록 정리를 구획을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떤 거는 국가가 plan do see 다 하고 영향이 동네까지 미쳐도 괜찮습니다. 그럼 어떤 거는 주민들이 plan do see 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분권이 안 돼 있다는 거죠. 이런 hierarchy가 hierarchy도 아닌 hierarchy 같은 게 있어야 한국적인 상황에서는 분권이 이루어진다. 그런데 일본은 이게 이 세 개가 병렬돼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망해도 일본 정부 책임지지 않습니다. 이번에 이제 우리 그 주민자치 대상 수상자들하고 홋카이도 가는데 거기 유바리시가 부도가 나버렸습니다. 정부에서 보조금 안 줍니다. 그러니까 일본 정부에서는 총무성에서는 동경도하고 연결을 시켜서 어떻게 도와주라는데 동경도 안 도와줍니다. 자치하라고. 단지 이제 그 어디 유능한 관리가 하나가 가서 시장하고 있습니다. 갔다 오면 다시 또 보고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중복금지, 대립금지입니다. 조직의 첫 번째 원칙은 이중계통으로 두 군데서 명령을 받게 하면 되지 않습니다. 중복금지입니다. 대립금지입니다. 주민자치위원장이 읍면동장하고 동에 있는 주민들을 놓고 다투게 만들면 이거는 무조건 실패합니다. 한쪽은 동장은 열몇 명 되는 공무원 데리고 있고 예산도 가지고 있고 법적인 권한도 가지고 있고 주민자치위원은 무보수 명예직에 직원도 하나도 없고 예산도 없이 이렇게 해서 대립시켜 놓으면 이거는 승패는 뻔한 거고 이쪽이 어느 쪽이 좌절될지 하는 거는 분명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대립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 입법권, 조직권, 인사권, 재정권을 분권해주지 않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간섭을 금지해야 됩니다. 내부에 어떤 형태로든지 이제 간섭을 하면 되지 않습니다. 요 간섭에 관해서는 이따가 설명 좀 보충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분권과 자치가 이루어지는 구조는 이런 구조가 돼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제 현재 주민자치회의 분권에 관한, 주민자치회에 관한 분권에 관한 속성은 현재 이제 국가, 시장, 사회 나누어 봤을 때 국가가 입법, 행정, 사법 있잖아요. 근데 이제 중앙정부, 광역정부, 기초정부, 읍면동 통리 있을 때 주민자치위원회는 읍면동, 여기 지금 나란히 되어 있는데 실제는 읍면동장 밑에 들어가 있습니다. 행정영역의 읍면동장 영향력 하에 있고 읍면동장 관리 하에 있는 이 주민자치위원회를 사회로 옮겨야 됩니다. 그 사회로 옮기되 읍면동장과 대립적인 위치가 아닌 통리에다가 만들어서 주민자치회장이 주민들이 직접 선출도 하고 회 규약도 만들고 주민들이 통제할 수 있는 회로 분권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행정안전부에서는 이 통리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는 게 방침입니다. 선점하고 있는데. 근데 이걸 어떻게든지 간에 저는 행정안전부가 통리에서는 국가가 비켜줘야 됩니다. 지역사회 주민들한테 맡겨야 됩니다. 인구 한 300세대, 500세대 있는 이 리까지 하는 거는 이게 일본의 전시동원 체제의 산물이고 일본도 없습니다. 지금 메가더가 다 없애버렸습니다. 이거. 근데 우리는 안 없앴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군정 때 이거 못 없앴는데 일본은 GHQ는 이거 다 없앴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김부겸 장관한테 말씀드릴 때 일본은 참 복이 많습니다. 주민자치 입장에 봤을 때는 이런 복도 있었습니다. 라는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장관님 잘 알아들으셨는지는 미지수입니다. 다음에 이제 기회 있을 때 말씀드리고요. 자, 분권과 자치 관계를 놓고 봤을 때, 자, 분권은 전혀 해주지 않고 자치는 하라고 하면 그냥 내버려 둬버리는 겁니다. 방치죠, 그죠? 이게 나쁜 것 같은데 자치에서는 이 방치된 상태가 조선은 그러니까 방치된 상태에서 한 300년 되니까 동계라는 아주 훌륭한 세계적인 주민자치로 발전을 했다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분권도 하지 않고 이제 자치도 하지 말라고 하면 식민지고요. 분권 해주고 자치도 하라 그러면 이게 선진국의 주민자치입니다. 스위스 지난 여름에 제가 가봤을 때 분권이 얼마나 철저하게 돼 있고 얼마나 자치를 잘하는지, 이게 분권과 자치가 잘 맞아요. 주역에서는 이 잘하는 것을 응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응이라고 그러는데 응이 잘 된다는 걸 어제 느꼈습니다. 이제 그다음에 이제 분권은 해주되 자치하지 마라. 시킨 대로 해라. 요게 지금 한국의 주민자치 정책입니다. 자, 이제 요즘 이제 분석을 해놓고 주민자치를 분석하려면 분권 차원에서 이 세 가지, 자치 차원에서 이 세 가지, 이 자치는 개인들이 어차피 마을이란 데 참여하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만들어주지 않고 그냥 일만 뚝 떼갖고 하라 그러면 머슴 시키듯이 하면 안 되는데, 지금 한국은 주민자치회를 무슨 하청업체라고 자꾸 보는 경향들이 많아서 제가 이 부분을 강조하는 게 내가 하고 싶어야 되는 거잖아요. 하고 싶게 만드는 것도 분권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제도입니다. 이 제도, 이 9가지 항목이 제대로 분권이 되면 주민자치가 이루어지고, 분권이 되지 않으면 주민자치가 전혀 이루어지기 어렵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이제 이 내용은 만들어 놨습니다만은 이제 요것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뭐 제가 안 드려도 될 것 같은데, 자발성이라 그러면 주민들이 지역을 나의 마을로 승인하도록 또 헌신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이제 어제 그 저녁에 있었던 얘기 중에서 합리적인 이기심 얘기 나왔는데, 합리적인 이기심이 담길 수 있는, 담아서 그 숙성될 수 있는 장치 정도는 있어야 되거든요. 이제 자, 이제 요렇게 된다고 봤고, 자주성은 주민들이 옆에 사는 주민들을 내 이웃으로 승인하고 연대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이웃으로 승인되도록 배려를 해주지 않으면 가만 놔두면 승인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주민자치회라는 것이 주민을 이웃으로 승인하게끔 만들도록 기여를 해야 되고, 그 이웃을 위해서 헌신하도록 기여를 해야 되는 거지, 그 요소가 없으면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자율성은 생활관계, 마을에서 일어나는 생활한데 모든 관계를 마을 자산과 주민 능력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줘야 됩니다. 자산이 부족하면 자산을 지원해줘야 되고, 능력이 부족하면 능력도 지원하되 간섭을 하지 않아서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리는 얘기는 현재 지금 대한민국의 주민자치 정책에서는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굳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